우리 다시 한번 이 시간 함께 또 특송으로 섬겨주고 간증으로 섬겨준 중등부 친구들을 위해서 격려의 박수 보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저녁 예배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가득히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잠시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사람이 됩시다. 시작. 네, 오늘은 갈대 사이에 두고 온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성도님들의 삶을 살아오시면서 여러 어려움으로 인하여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또 고민하는 현실을 마주한 경험들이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또한 그 일들로 인해서 우리가 어떻게든 믿음으로 살아가고 살아내 보겠다라는 그런 다짐들도 많이 하고 마음을 품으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갖는 것이 참 쉽지 않음을 느낍니다. 생각을 해보면 보이지 않는 미래로 인해 걱정과 또 두려움이 앞서 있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 안에는 여러 문제들과 일들이 분명히 있겠죠. 부모님들에게는 자녀들에 대한 걱정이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안에서 어떻게 하면 바르게 더 성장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 또 믿음 안에서 잘 성장할 수 있을까, 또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은 것들을 너무 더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다양한 걱정들을 하고 계십니다. 또한 앞으로의 건강도 너무나도 중요하시죠. 건강을 잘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저는 또 청년부를 담당하다 보니 청년들의 걱정, 주요 걱정은 보이지 않는 미래를 살아가는 것 자체가 걱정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미래를 바라보지만 현실이라는 벽 앞에서 주저앉는 청년들이 참 많을 때도 있습니다. 취업은 될까? 결혼은 될까? 관계를 또 어떻게 풀어가야 될까라는 많은 고민들이 청년들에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을 아무래도 한 번쯤은 해보시지 않으셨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앞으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때로는 나의 눈앞에 좀 보였으면 좋겠다. 내가 알았으면 너무나도 참 좋겠다. 내 자녀가 어떤 길을 걷게 될지, 아니면 우리 가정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 내가 하는 이 결정이 맞는지 틀린지를 우리가 미리 알 수만 있다면 보이지 않는 앞으로의 일들 때문에 두렵지 않을 텐데, 또 불안해하지 않을 텐데라는 생각을 할 때도 있죠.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 나름대로의 어떠한 계획을 세우기도 하고 정보를 찾아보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더 확실한 미래를 우리가 만들어가고 싶기 때문입니다.
충분히 우리는 그런 준비들도 그래서 필요하죠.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준비도 필요하고 그런 마음들과 여러 가지 생각들도 필요합니다. 그런데요, 그렇다고 나의 안에 있는 걱정이 내가 이 실제적인 준비로 인하여서 그 두려움이 과연 다 사라질 수 있을까요? 아니면은 걱정이 모든 것들이 물러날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우리가 열심히 살아가고 미래를 위하여서 다양한 것들을 준비를 하지만 그럼에도 보이지 않는 미래 때문에 나의 삶은 여전히 두려움 가운데 있고 걱정 가운데 놓여 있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종종 성도님들을 만나 뵈었을 때 그런 걱정과 두려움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에 평안을 갖고 살아가시는 분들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어떤 마음을 품을 수 있을까? 여러 이야기들을 들어보면은요, 그 성도님들의 마음 가운데에는 사람의 계획보다 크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쉽게 말해서 사람이 살아가는데 큰 두려움과 어려움을 갖고 있을 때가 분명히 있지만 나의 모든 삶을 이미 아시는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관찰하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신다는 그 신뢰의 믿음이 이분들에게는 언제나 잘 형성되어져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이제 같이 읽어봤는데요. 바로 모세의 출생과 또 애굽의 바로의 딸까지 간 그 과정을 성경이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1절과 2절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레위 가족 중 아멘. 한 여자가 임신하여서 아들을 낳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한 여자는 우리가 요게벳이라는 인물로 여인으로 알 수 있는데요. 2절을 보면 그의 아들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봤을 때에 이 여인이 자신의 아들을 보고 아, 너무 잘생겼어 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물론 외적인 뛰어남도 분명히 있겠지만은 잘생김의 그 원어를 보면은 히브리 단어로 토브를 이야기합니다. 이 토브라는 단어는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참 좋았다라는 단어를 쓸 때에 토브를 사용합니다. 그렇다는 것은 요게벳이 이 아이를 봤을 때 그저 외적인 훌륭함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보기에 좋고 선하고 훌륭하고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모습을 갖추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아이를 2절 하반절을 보면은 석 달 동안 숨겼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출애굽기 1장에 이 내용들이 나오는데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것처럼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다음에 죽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요셉이 총리로 있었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충분히 잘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이 죽고 그 시대의 사람들이 다 죽게 되면서 이제 이 애굽의 사람들은 요셉을 모르는 시대가 왔고 애굽의 왕까지 이제 요셉을 모르는 그 시기를 마주하게 되는 거죠. 그 시기에 어떠한 일이 생겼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계속해서 번성하기 시작을 합니다. 애굽이라는 땅이 강해지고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생겨났던 것입니다. 그 일에 두려움을 갖게 된 애굽의 왕은요, 더 이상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성하지 못하게끔 남자아이를 죽이라는 명령을 하게 됩니다. 왜 이 애굽의 바로는 두려움을 갖고 있었을까요? 제가 예전에 독일을 몇 번 간 적이 있었었는데 독일 시내를 돌아다니다 보면은 독일 사람보다 최근에는 중동 사람들이 더 많은 거 아시나요? 마주하는 사람들이 중동 사람들이 정말 많이 생겼습니다. 약 10년 전에 시리아 난민들을 수용해주는 정책이 독일 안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독일에 들어와서 살게 되었는데 그 당시에는 물론 큰 문제는 없어 보였죠. 그런데 최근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중동의 사람들이 독일에 너무나도 많이 생기는 거예요. 독일의 출산율은 기본 1.4명입니다. 그런데 중동 사람들은요, 아이를 4명, 5명씩 낳다 보니까 인구가 급격히 증가하기 시작을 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 독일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한 난감한 일들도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존의 나라에 다른 민족이 들어와서 살아가서 힘이 커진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 당시에는 더 큰 문제처럼 아마 여겨졌겠죠. 여러분, 사람이 증가하는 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힘이 커지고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면 정치적인 문제도 생길 것이고 종교적인 문제들도 생길 것이고 문화적인 문제들도 생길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이 기존의 나라의 모습들을 계속 가지고 갈 수 없었던 거죠. 그러면서 애굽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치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수직적인 문화를 그 안에서 만들어내게 됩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하는 노예로 만들어지게 된 거죠. 그러나 백성들은 억압을 받으면 받을수록 그 수가 늘어나고 자손들이 번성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다 보니 애굽의 왕은요, 결국 이 히브리 남자 아이를 모두 강물에 던져버리던지 여자 아이만 살려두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 아이가 태어났는데 그 아이가 아들이라면 강물에 던져지거나 살해당하는 일들이 계속해서 있었던 거죠. 이런 시대 속에 요게벳은 한 아이를 낳은 것입니다. 그리고 석 달 동안 그 아들을 숨겼다라고 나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아이를 숨기게 될 수 없었던 것을 판단했죠. 왜냐하면 계속해서 집에서만 키우면은 아무래도 애굽의 병사들이 집집마다 분명히 확인을 했을 거고 아이를 찾아낸다면은 그 아이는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그때 엄마인 요게벳은요, 갈대 상자 하나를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거기에 역청과 나무의 진을 바릅니다. 갈대 상자의 역청과 나무의 진을 칠하는 이유는요, 그 갈대 상자에 무엇입니까? 물이 들어가지 않게 하려고 나무의 진을 칠하는 거죠. 그리고 3개월이 된 그 아이를 거기에 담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그리고 갈대숲 사이에 아이를 두고 나옵니다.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바로의 딸이 목욕을 하러 나일강으로 나왔을 때에 이 아이를 발견하게 되고 시녀들을 시켜서 아이를 자신에게 데리고 오게 하죠. 그렇게 이 남자아이는 애굽에서 자라게 됐고 이름이 생겼는데 바로 모세입니다. 그리고 모세란 뜻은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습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이를 낳은 상황이 너무나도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살아가는데 우리의 삶에도 너무나도 쉽지 않은 것도 분명히 있겠지만은 이 당시의 상황은 우리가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어려움이 너무나도 가득했다는 거죠. 근데 아이를 갈대 상자에 놓고 갈대숲 사이에 두고 왔는데요. 이 엄마인 요게벳은 아이를 포기한 것일까요? 아니면 두려움 앞에 있어 자신은 현실적인 판단을 한 것일까요? 아니면은 위험 가운데 둔 것일까요? 그렇지 않겠죠. 요게벳은요, 자신의 아이를 포기한 것이 아닙니다. 첫 번째로 요게벳은 하나님의 자녀였는데 1절을 보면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레위 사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구별된 자들이었다는 것으로 보아 요게벳 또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죠. 두 번째로 요게벳은요, 아이를 너무나도 사랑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라고 나오죠. 히브리서에서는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토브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하신 것처럼 요게벳도 그 아이를 보고 토브, 보기에 너무나도 좋고 사랑스러운 나의 가장 소중한 존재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가장 소중히 여기시고 아름답게 보셨던 것처럼 이 요게벳 또한 이 아이가 너무나도 소중한 자신의 아이였던 거죠. 세상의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아이가 요게벳의 자녀였고 요게벳은 그 아이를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요게벳은 이 아이를 너무나도 사랑했고요. 요게벳은요, 이 아이를 포기한 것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소중했기에 이 아이가 자신과 함께 있으면 죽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알았던 거죠. 여러분, 3달 동안 목숨을 걸고 이 아이를 지켜냈을 겁니다. 3달 동안 어떠한 순간이 자신한테 닥쳐와도 이 아이만큼은 지켰을 거라는 거죠.
그러나 이제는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더 이상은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너무나도 싫었겠지만 가슴이 미어 터질 만큼의 그 아픔을 갖고 갈대숲 사이에 아이를 두고 왔을 겁니다. 혹여나 나일강을 따라 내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아이가 흘러갈까봐 갈대 상자에 어떻게든 물이 들어가지 않을 수 있도록 그 안에 그 밖에 역청과 나무진을 꼼꼼하게 칠합니다. 그리고 이제 갈대숲 사이에 아이를 두고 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요, 포기가 아니라 이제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 더 이상 없었음을 알게 되었을 때 모든 것을 다해서 하나님께 맡겨드린 순간입니다. 자신이 할 수 없음을 알게 되었을 때에 이 아이를 하나님께 드린 겁니다. 그 마음은 분명히 쉽지 않았겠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마음의 어려움도 있었을 거고 고통도 있었을 거고 두려움도 너무나도 컸었을 겁니다. 그러나 요게벳이 할 수 있었던 단 한 가지는요, 하나님께 맡겨드린 겁니다. 하나님께 내어드린 겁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아시고 하나님도 이 아이를 건져내시고 구해내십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일하심을 보여주신 사건이죠. 그 이유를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니 갈대 상자라는 상자의 단어는요, 테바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노아의 방주에서 이 방주가 이 상자와 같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성경에는요, 상자라고 쓰여진 단어들이 있겠죠. 비슷한 것들이 많지만 유일하게 노아의 방주와 갈대의 상자만이 같은 단어를 써요. 테바. 여러분, 노아 또한 미래가 불분명한 상황에서, 앞이 보이지 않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명령에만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말씀만 듣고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비웃었을 테고 비도 오지 않는 그 상황에 정말 수없이 많은 세월을 거쳐서 방주를 만들었던 그 노아의 모습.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그 방주를 구원의 도구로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나타내시는 것을 이 방주를 통하여서 보여주셨다는 거죠. 그리고 노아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하셨습니다. 여러분, 갈대 상자에 타있던 이 아이 또한 이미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 있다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포기한 것이 아니고 버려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어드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에 때론 보이지 않는 일들로 인하여 두려움과 걱정 속에 머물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죽음의 경계 가운데 있었던 갈대 상자 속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태우셨고 결국 살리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이라는 보호하심의 품 안에 내 삶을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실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의 교회 또한 인도해 가실 겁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그런 걱정과 어려움 앞에 내가 때로는 버려진 것 아닐까, 때로는 하나님께서 날 포기한 거 아닐까, 왜 나의 삶 가운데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지? 라는 그런 어려움 가운데 계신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성도님들을 포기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인도하시기 위해서 그 자리를 또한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고 내가 살아가는 앞으로의 시간들은요, 하나님만이 인도자 되심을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리고 완전한 믿음으로 내려놓았을 때 오히려 그 갈대 상자는요, 가장 불안해 보였지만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가장 아름답고 가장 안전한 상자였습니다. 구원의 상자였던 거죠. 그 생명 있는 우리를 살리는 갈대 상자에 태우셔서 우리가 어떤 순간에도 앞이 보이지 않고 어려운 그 순간에도 하나님을 정말로 신뢰하고 하나님을 정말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거룩한빛광성교회 성도님들과 우리 거룩한빛 광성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